안녕하십니까, 용이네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어제 방송을 못했었는데 그 이유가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인벤에 신청을 했는데 제가 뽑혔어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방송하다가 룰이나 그런 것들 혹시나 방송하다 보면은 문득문득 나오거나 아니면 연습을 자유롭게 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방송을 못 켰었던 건데 미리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여기에 참여하는 거를 인제야 알려드리네요. 조금 있으면은 7시에 아마 방송이 시작할 텐데, 제가 왜 이거를 인제 확인했는지 참. 9일날 떴었는데, 어제 떴었는데 이걸 확인을 못했네요. 보면은 친근한 <laughs> 아이디나 캐릭터명이 있네요. 제가 원래 여기 인벤에 아이디를 넣어달라고 그랬는데 캐릭터명을 저걸로 해버렸네요. 저 나는 골수다가 아니라 용이네인데, 여튼 이것 때문에 지금 오늘 방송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7시에 시작이니까 플랫폼은 다 있더라고요. 편하신 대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저는 예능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, 다들 그냥 어차피 제가 고수도 아닌데 그냥 <laughs> 신청서 넣었는데 안 뽑힐 줄 알고 한 건데 뽑혀가지고 좀 연습이 아닌 연습한다고 했는데 잘은 안 되네요. 여튼 기회 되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겠고, 저는 이제 지금 녹음한 시점이 1시인데 이제 씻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월드 리미트 에디션 이거 한 명한테 증정한다니까 혹시 해보세요. 될 줄 누가 알아요? 그리고 저도 좀 응원 좀 해주세요. 제발. 잘할지는 모르겠지만. 그러면은 혹시나 일찍 끝나게 된다면은 집에 와서 방송을 키고요. 늦게 된다 그러면은 아마 방송을 못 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이거 짧은 공지는, 영상 공지는 여기서 마치고, 이따가 저녁에 7시에 인벤 대회에서 볼 수 있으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따가 영상으로나마 뵙겠습니다.